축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신문선의 골이에요를 관심 갖고 또 오늘 저와 함께 축구 사랑을 실천하실 여러분들, 오늘 경기 어떻게 예상하십니까? 자, 측면 쪽에서 찬스! 슛! 아, 슛! 골입니다! 멋진 골을 터뜨린 한국 오하람! 골키퍼가 구멍이라고 그랬죠? 전반 종료 직전 사십사 분이에요. 오하람 특유의 골 세리머니를 하는 오하람 선수 사 분 추가 시간을 줍니다. 자, 손 쓰지 말아야 됩니다. 가슴에 안으라는 표현은 가까이 있으라는 얘기입니다. 골키퍼까지 올라왔어요. 이십일 번 알라우타이비 골키퍼. 자, 붙입니다. 어허! 자, 이런 축구 상황이 나오네요. 주심이, 자, 보세요. 이 선수가 지금 이십 번이죠. 센터백 보는 골키퍼의 지금 거친 태클에 대한 것을 했는데, 자, 이것은 브이에이아르 봐야 됩니다. 두 가지입니다. 이때 이십 번 선수의 위치, 어, 요 옵사이드에 대한 것을 봐야 되고, 두 번째는 포스트 맞고 나갔는데 골키퍼 손 맞고 골라인을 아웃에 된 상태에서 걸렸느냐. 자, 요 장면에서도요, 골키퍼 볼이 나갔잖아요. 지금 골키퍼 볼이 나간 상황에 대한 것을 지금 박도훈 선수가 얘기를 했거든요. 페널티킥 그대로 인정하네요. 다 이긴 경기 반칙을 주면 안 된다고 강조를 했던 이유. 골키퍼 박도훈 선수 사각이었고 위급한 상황이 아니었는데, 아, 태클 참 아쉽습니다. 어린 선수들은 이런 또 경험을 통해서 성장하는 거죠. 크게 보이기 위해서 박도훈 선수, 네, 강력한 슈팅으로 동점골을 뽑아내는 사우디. 어, 페널티킥 지금 동점골이 터졌지만 박도훈 선수가 태클을 들어갔던 그 상황이 볼이 골라인을 통과하는 시점이었기 때문에요. 브이아르실에서 판정한 것에 대해서 조금은 아쉽습니다. 홈팀에 대해서 어드밴티지를 조금이라도 좀 반영을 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러고 왔었고요. 오늘은 승리를 눈앞에 뒀다가 페널티킥을 내줘서 동점이 됐던, 동점이 돼서 결국 이제는 승부차기로서 승패를 가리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. 십칠 세 어린 선수들은 이러한 아쉬운 경험이 훗날 자신이 훌륭한 선수로 크는데 밑거름이 될 거라는 그런 멘트로서 지금 아쉬워하는 팬들의 마음을 위로로 삼겠습니다. 이기고 있을 때 뻥 축구하는 거 고쳐야 됩니다. 아직 경기 안 끝났습니다. 진 거 아닙니다. 그죠? 그렇죠. 응원하는 겁니다. 사실은 승부차기에 진 것 아쉽지만 경기 종료 직전에 프리킥을 준 것이 화근이 됐고 위급한 상황이 아닌 그 문전 사각에서 그 페널티킥을 준 그 아쉬움, 그리고 틀림없이 페널티킥, 어, 첫째는 옵사이드에 대한 판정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볼이 골라인에 아웃됐던 상황에 대한 것은 명확히 봤어야 되는데 주심이 브이에이아르을 보지 않고 브이에이아르실에서 판단한 대로 따라갔던 것, 이런 것은 좀 아쉽다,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듭니다.